중도 국본 지킴 왕
여왕.
왕 몸과 마음 감사패. 중도를 지키기에 더는 기다릴 시간이 없구나. 중도구에 통일로 가겠다는 일념으로 천막 하나 들고 중도에서 천막살이로 중도 찾기 이들과 중도 지키기의 엄마처럼 유적 지키기의 활동력이 되심에 고마움을 담아 감사패를 드립니다. 중도학술문화원 그리고 중도를 사랑하는 사람들.
오! 이정희! 이정희! 이정희 세 번 해야지. 아, 세 번 하는 거야.
자, 사진 하나 찍고, 사진 하나 찍고 같이. 네. 아, 감사합니다.
오!
이종화 올라오세요. 이종화님, 중도 유적 살림 감사패. 물도 전기도 아무것도 없는, 제대로 갖추어진 것이 없는 중도 유적 천막, 물과 전기, 생활용품을 피내지 않고 제공하여 우렁각시처럼 살림을 챙기며 중도 유적 지킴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신 진정한 중도 살림의 은인입니다. 이에 고마움을 담아 감사패를 드립니다. 중도학술문화원 그리고 중도를 사랑하는 사람들 일동.
와! 우럭각시 이종하! 이종하! 이종하!
사진 하나 찍고. 저쪽으로 같이 사진.
자, 방종운 선생님.
방정은! 방정은! 방정은!
이런 방종운 중도 유적 홍익인간 감사패. 중도 막내를 자처하며 중도에 오셔서 온갖 굳은 일을 본인이 도맡아 중도 활동에 회학과 에너지를 선사하였을 뿐만 아니라 가장 이슈가 되는 활동의 중심가에 서서 천막섬을 알림판을 들고 중도 유적 보존의 가치와 중요성을 전해주셨습니다. 이에 고마움을 담아 감사패를 드립니다. 중도학술문화원 그리고 중도를 사랑하는 사람들 일동.
오! 방정은!
방정은! 방정은! 아우, 고생하셨어요.
고맙습니다.
예, 계시요.
자, 김주현 회장님.
저기 아니
김지현 이영구
이영구 교수님.
김주현 대표.
김주현 회장님 올라. 중도사랑 주민대표 감사패. 중도 주민으로 중도에 살며 중도를 잘 알고 알려주셔서 중도사랑을 일깨워주시고 진정 중도가 잘 살 길을 깨우쳐 주셔서 이에 고마움을 담아 감사패를 드립니다. 중도학술문화원 그리고 중도를 사랑하는 사람들 일동.
김주현 회장님 대신해서 받습니다.
네, 이영구 교수님, 장주 선생님이 대신 받겠습니다. 이영규 교수님, 중도역사 연구 감사패, 중도유적 복원 보존, 학술절 바탕이 될 논문을 쓰고 학회를 열어 중도유적 보존의 기초가 될 학문적 근거를 만들어 주셔서 이에 고마움을 담아 감사패를 드립니다. 중도학술문화원 그리고 중도를 사랑하는 사람들.
멋지다, 멋지다. 이거 지금 사진 하나. 멋지다, 멋지다.
아, 그럼.